안녕하십니까. 산부인과 전문의 의학박사 박혜성입니다. 오십구 세 여성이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깨달은 것. 오십구 세 여성이 결혼생활 내내 방광염에 시달리다가 저에게 찾아왔습니다. 그녀의 남편은 그녀보다 열한 살 연상인데 성적으로 너무 건강해서 두 사람은 일주일에 두 번 성관계를 했고 그는 그녀가 응해주면 거의 매일 하려고 했습니다. 그녀는 방광염 때문에 평생 고생을 했는데 그것 때문에 친정에도 못 간 날도 많고 약속을 어긴 적도 많았습니다. 그런데 그녀가 벨라도나 시술을 받고 거의 방광염에 걸리지도 않고 항생제도 복용하지 않아도 됐습니다. 최근에 그녀와 그녀의 남편은 사이가 좋아져서 남편이 영상통화를 하자고 하면서 그녀에게 외음부를 보여달라고도 하고 사진 찍어서 보내달라고도 했습니다. 옛날 같았으면 남편에게 변태라고 했을 텐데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그녀의 생각이 바뀐 후로 남편의 행동이 변태스럽게 보이지 않고 성적으로 건강하게 보였습니다. 그녀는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깨달은 것이 많았다고 합니다. 남편이 주는 월급에는 화대가 들어있다. 불륜만 모텔에 가는 것이 아니라 부부도 모텔에 갈 수 있다. 고마운 것과 사랑하는 것이 다르다. 그래서 남편에게 밥 주듯이 아래 밥도 줘야 된다. 적극적으로 남편에게 성관계를 해주니까 산부인과에 올 때마다 데려다주고 맛있는 것도 많이 사주더라. 그녀의 남편이 사진 찍어달라고 말하면 그녀가 자신의 성기를 찍어서 보내는데 이상하지 않다. 그녀는 산부인과 티비를 보고 박혜성 원장이 쓴 사랑의 기술을 읽고 많은 것을 깨닫고 그리고 깨달은 것을 하나씩 실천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두 부부는 아주 행복하고 이제 새로 만난 연인처럼 지내고 있습니다. 그녀가 질 레이저를 받는 동안 그녀의 남편은 항상 진료실 밖에서 그녀의 가방을 들고 기다리고 있습니다. 이런 남자의 모습이 예전에는 좀 좀스럽거나 별스럽다고 생각됐지만 지금은 아주 좋아 보입니다. 저 또한 산부인과 티비가 대한민국의 성문화와 가정에 조금은 기여한 것 같다는 생각이 들어서 뿌듯합니다. 박혜성이 한 말, 박혜성이 쓴 글 하나하나를 기억하고 공감된다고, 도움이 되었다고, 늦지 않았다고 말을 해주어서 고맙다고 얘기를 해주는 여성들을 보면서 뿌듯하고 보람을 느낍니다.
구독.